자, 안녕하세요. 강창용 원장입니다. 아, 오늘은 아, 제가 조금 점심시간에 이제 햄버거를 사 먹는데 롯데리아죠. 신상, 어, 일명 선지 햄버거를 먹은 사연입니다. 아, 이게 오늘은 뭐죠? 핫크리스피? 예, 를 먹는데 이제 몇 입 베어 먹었는데 케찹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, 그게 케찹인가? 하고 또 한번 먹었는데 또 가, 또 이런 지금 여기 아래 사진처럼 이런 상황이 또 벌어지더라고요. 케찹은 그러면 아니잖아요. <laughs> 그래 봤더니 여기 어, 뭐지 하고 입술을 이렇게 한번 닦았더니 여기 제가 여기 좀 뭐가 상처가 있었는데 궤양이 있었는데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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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찢어지면서 이게 나 찢어지면서 피가 이만큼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짧지만 예, 선지 햄버거를 먹은 사연을 어, 여러분도 아마 겨울이라 이런 분들 가끔 계실 거예요. 이거 또 누가 케첩 여기다 뿌렸어 막 해, 아, 그러니까 핫도그 같은 거 있잖아요. 핫도그 먹을 때 이런 거 많이 먹대. 누가 여기다 케첩 뿌렸어 그러시면 안 되시고요. 자, 썰렁하지만 오늘은 제가 이제 좀 롯데리아 신메뉴 선지 햄버거를 먹은 사연입니다. 자, 여기 보이는 친구처럼 양치를 잘해야 됩니다. 여기 있는 친구 양치를 되게 잘하는 친구예요. 볼 수 있을까요? 음. 어, 다시 양치를 하나요? 어, 지금 이 양치를 하는 모습이 보이나 모르겠습니다. 이게 좀 안 맞죠? 식사 시간에 보기에는 조금, 어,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지만, 제 뭐죠? 불, 어, 뭐지? 어, 제 개톡 유튜브인가요? 거기, 거, 거기에 뭐 원본 영상이 있습니다. 이 음악하고 양치를 잘하자 이겁니다. 어, 우리 아가도, 아기 도마뱀도 양치를 잘하는데 여러분들도 아가, 아기 도마뱀보다는 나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자, 어, 요거, 어, 여러분도 선지 해장국 꼭 한번 겨울에는 한번 롯데리아 신메뉴 선지 햄버거 한번 시도해 보세요.